아, 진짜 저기 듀얼 웨이브 진짜. 아, 진짜 저기가, 진짜 저기 자꾸 발목을 잡아. 아, 잠깐만. 알약 광고 뭐야. 어쩐지 렉이 걸린다 싶었던데. 저것 때문에 렉이 걸리는 거였어? 갑자기 이렇게 화면이 깔끔해지는 거 가지고. 저것 때문에 렉이 걸린 거였어. 아까 전에도. 가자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가자. 하늘의 별 채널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가자. 그니까요, 오랜만이에요.
둘, 셋, 넷. 자, 집중합시다. 오, 죽는 줄 알았다, 진짜, 씨. 와. 아, 집중하자. 제발. 오, 좋았어. 가자! 오! 아, 아, 진짜 제발. 아, 진짜. 아, 여기까지 왔어.
아! 꼈어, 씨발! 미쳤어, 씨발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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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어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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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진짜 미쳤어, 씨발. 이게 뭐야? 이게 깨진다고, 진짜? 와. 와. 와, 드디어 유튜브 채팅 나온다, 미친. <laughs> 야, 빨리, 야, 빨리 도배, 빨리. 지금 유튜브 채팅 나오고 있잖아. 드디어 채팅 나오고 있잖아. 빨리 채팅 달아. 이거 박제시키게. <laughs> 여러분들 박제해드리겠습니다. 빨리 채팅, 빨리 채팅 쳐, 빨리. <laughs> 진짜 말이 안 된다, 씨. 아, 진짜. 아, 씨. 아, 진짜 이게. 아, 진짜. 와. 일어났네요. 일어냈습니다. 아, 감사드립니다, 진짜. 1714호템. 근데 연습한 거 포함해야죠. 아, 이거거든요. 뭐야, 145템? 네, 145템이랑, 잠깐만, 이게 몇 템이라고? 잠깐만요. 어템 계산 좀 하자. 1714에다가 145. 끝으로 가볼까요? 네. 잠깐만요. 저 잠깐만 모바일 좀 갔다 올게요. 와.
모바일로도 시도를 많이 했으니까 이거 포함해야 될 것 같거든요. 1618, 1678, 1678이랑 1678 플러스 145에 1718어템인가? 14어템? 이거 계산하면 얼마지? 83, 23, 1823에 1823에 1827, 1837, 2537, 3000, 3537이네요. 예, 3537, 예, 맞습니다. 네, 3537이고요.